여러분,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많이 계신 줄 몰랐습니다. 책자 이벤트 너무 많이 참여해주셔서 정말 놀랐습니다. 제 핸드폰 진짜 농담 아니고 터지는 줄 알았어요. 이번에 아이폰 신상 나온다고 하는데 이참에 핸드폰 한번 바꿔보게 이번에도 제 핸드폰 터지도록 불티나게 연락주세요. 제가 특별히 구독자분들 위해 준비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수시로 정보를 얻어가시고 그에 따른 투자의 기법, 트레이딩의 기초, 매수, 매도법, 각종 차트 보는 방법을 포함 실전 투자에 필요한 핵심 내용만 제가 콕콕 찝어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런 비법 책자를 어떻게 받아볼 수 있냐? 위에 보이는 제 번호 010-2020-0491 책자 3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이 비법 책자를 받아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고 절대 금전을 요구하거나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문자 한 통 보내고 수익 가져가는 노하우를 얻을 거냐, 아니면 그냥 손실만 보고 살 거냐, 그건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자, 그럼 010-2020-0491 문자 남겨주세요. 바이낸스가 최근 국제사회에서 제재받는 러시아 은행들에 제공하던 P2P 서비스를 중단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바이낸스가 러시아 은행에 대한 P2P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문제가 생겼다고 지적했어요. 사실 바이낸스는 러시아의 로스뱅크나 틴코프를 포함해 최소 5개 러시아 은행을 통해서 러시아 고객들에게 P2P 서비스를 제공해 왔다고 지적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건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에 국제사회에서 러시아 은행들에게 제재가 가해졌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이낸스를 통해서 루블화 예금이 암호화폐로 바뀌는 건 계속 이뤄졌다는 거죠. 더군다나 바이낸스는 사용자 간에 루블화를 암호화폐로 바꾸는 거래도 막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고요. 바이낸스는 해당 은행들 목록을 완전히 제거하는 대신 이름을 직접적으로 사용하지 않고 옐로우, 그린 같은 단어로 대체해서 사용하는 약간은 얍삽한 방법까지 썼지만 이마저도 결국은 서비스를 모두 중단했다고 합니다. 또한 미국에서는 바이낸스가 이런 P2P 거래를 도와줌으로써 러시아의 금융 제재를 회피하려 했다고 보고 조사를 진행 중이라고 하네요. 바이낸스가 직접 거래에 개입하는 건 아니지만 거래를 돕고 수수료를 받는 형태라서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게다가 바이낸스는 미국에서 돈 세탁이나 증권 관련 법률 위반 혐의로도 소송에 휘말렸다고 하니 정말 바이낸스에게 힘든 시기인 것만큼은 분명합니다.
자, 어떤 분이 처음 저에게 연락을 주실 때 확실한 정보인지 금전적 요구가 있거나 유료방 가입 권유하는 거 아닌지 물어보셨는데, 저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금전 요구 일절하지 않고 유료방도 없어요. 제 목표는요, 여러분들이 서로 정보를 공유하면서 우리 다 같이 도움이 되는 커뮤니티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건 정보를 빠르게 전달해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도와드리는 것 뿐입니다. 그로 인해서 수익 가져가시면 저 다른 거 바라지 않습니다. 채널이 커갈 수 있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여기 다른 구독자님들 수익 내는 거 보이시죠? 이런 수익률 나도 한번 보고 싶다 하시면 제 번호 010-2020-0491 여기로 문자 숫자 3 보내놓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하는 대로 무료 상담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돈 드는 것도 아니고 돈 준다 해도 안 받습니다. 100% 무료 상담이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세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축구 스타죠. 브라질의 호나우지뉴가 최근 암호화폐 관련 사기로 큰 문제에 휘말렸다고 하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일입니까? 호나우지뉴가 연관된 기업인 18K 호나우지뉴가 암호화폐 투자로 고객들에게 매일 2%의 이자를 주겠다면서 고객 자금을 유치했는데 문제는 이 이자가 제대로 지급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6,100만 달러, 한화 약 808억 원 규모의 소송이 시작됐어요. 근데 호나우지뉴 측은 그가 단지 홍보대사 역할만 했고 오히려 나는 피해자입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대요. 호나우지뉴의 사진과 이름이 허락 없이 사용됐다고 말하고 있죠. 호나우지뉴는 이전에도 인플룩스와 함께 NFT 사업도 했었고 축구 경력으로 보면 말하자면 입이 아프죠. 파리 생제르맹, AC 밀란, 바르셀로나 이런 팀에서 활약하면서 발롱도르도 있고 특히 2002년 한일 월드컵에서도 큰 활약을 하고 우승도 했었죠. 근데 또 2020년에는 위조 여권 사용 혐의로 반년 동안 감옥살이를 하기도 했습니다. 우리 딩요 형님 최근에 내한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암호화폐 사기 사건에 연루됐다니 아직 결과가 나온 게 아니니까 중립기어 박아 놓자고요. 요즘 이캐시가 반등 구간에 왔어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의 반등 확률이 상당히 높다고 생각하는데요. 사실 하락 조정이 거의 끝나가고 있어요. 이렇게 상승 나왔다가 조정이 좀 있었고 이번에는 다시 상승이 예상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캐시에 대해서 계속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이캐시 차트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죠.
EDXM 거래소에서 이캐시의 형으로 불리는 비트코인 캐시 있죠. 비트코인 캐시가 엄청난 성장세를 보이면서 진짜 놀라운 상승을 보였어요. 저는 이 강력한 상승 구간을 하나의 큰 파동으로 보고 있고, 이렇게 크게 상승한 후에는 반드시 충분한 조정이 필요하죠. 그래야 다음 상승을 준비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조정이 예상보다 훨씬 강력하게 나와서 아마 여러분 중에서도 와, 진짜 이렇게 떨어질 줄은 상상도 못했다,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래서 이제 이 상승 후 조정 구간에서 얼마나 더 떨어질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서 이 정도만큼 떨어졌죠. 그 다음에 다시 상승하다가 다시 이만큼 빠지게 됐어요. 그래서 이 구간의 조정폭이 진짜 강력하게 나와줬다. 이렇게 크게 빠진 후에 반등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사실 좀 더 짧게 빠졌으면 횡보하다가 그 다음 상승폭을 기대할 수 있었는데 여기서 예상보다 훨씬 더 심하게 빠졌네요. 지금 보시면 여기 이 정도로 빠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길이에 비해서는 조금 덜 빠졌지만 거의 같은 정도로 빠졌어요. 여기 이 구간에서부터는 더 큰 하락세가 나왔고, 이제 이 부분에서 조정을 좀 받으면서 이런 모양으로 점점 말아 올라갈 것 같고요. 근데 말아 올리기 전에 음봉 2개 정도는 여기서 빼줘야 돼요. 빼주고 나서 중요한 건 최소한 100일 이동평균선 이 라인을 꼭 지켜야 되거든요. 여기를 꼭 지키면서 상승할 수 있는 시나리오가 존재를 해요. 근데 만약에 이 라인을 지키지 못한다, 그러면 더 큰 참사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추가로 떨어질 수 있다는 거를 분명히 명심하고 계셔야 합니다. 자, 여러분들 중에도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 다른 종목에 대해 궁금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 걱정이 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전 이런 종목들에 대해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위에 보이는 번호 010-2020-0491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어떤 대응 전략을 가져가야 하는지를 상세히 설명해드리고 있고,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카톡 채팅방에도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 시청하시는 지금 바로 010-2020-0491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